폭탄 전쟁 할 건데요. 네, 이 경험치병이 폭탄이라네요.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어디에 던지지? 저기요?
네?
한번 던져볼까요?
네? 던진다고?
으아!
아!
여러분 터졌습니다.
야.
어?
야.
왜?
아픈데?
응?
진짜 아파, 이거.
어디? 아니죠.
피가 살짝 안 닿았어, 근데 야. 이거, 야, 야, 보통으로 바꿔.
자, 난이도? 아니, 그냥 해.
어. 오케이.
아니, 바꿀까? 아니, 아, 이건 이거 파는 거 아닐까? 아닌데? 오케이.
그, 이거 참고로 이거 블록은 이거 반패입니다. 참고로 저분, 아, 너 유튜브 사기구나. 자, 준비.
준비.
잠깐만, 아직 안 돼서.
시. 바이.
준비, 시작.
딴딴따단. 딴딴. 따란.
오, 야, 야, 야. 어.
Heaven and I wonder.
들려, 쓱. 어, 아.
어, 뭐야, 누가 먼저 죽었어?
보자.
자.
오케이, 내가.
아.
한 번 더.
네, 맵 복구하고 오겠습니다.
자.
자, 맵 복구 발판이 있더라고요.
정말 준비한다. 쓱.
자, 저기, 저기, 저거는 렉입니다. 저기 파죠, 그냥. 네.
쓱.
자, 그러면 발판을.
참고로 여기 올라와도 된다는 거 알고 있어?
어.
사다리 내가 설치해놨잖아.
거기 있으면 더 위험해.
알아. 왜?
네, 여기서 탕 쏠 거. 자, 준비.
준비, 시작, 싸봐.
시작. 어, 어이, 씨발.
야, 이거, 야, 알고 보니까, 이거 나올 때 이거 엔더, 그거, 엔더 그거 나오네. 이거, 엔더 그 뭐야, 그거.
아!
수고해. 이거, 죽었니?
어.
벌써 죽었어?
어, 뭐야. 어, 안 단다.
아, 세상 밖에서 죽었네.
아싸. 아이.
다음 판.
자, 이 대 영.
일단 리셋.
야, 이거 먼저 몇 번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래.
이거 다섯 판.
네. 자, 준비.
아니면 너무 빨리 끝나. 준비, 시작.
시작.
덤벼. 쓱쓱쓱.
트랜스포트. 아, 또 날라간다.
또 죽었냐? 왜 날라가니 또?
잠시만. 잠시만. 야, 우리가 이거 뭘 잘못하고 있어.
아, 삼 대 영. 뭐?
여러분, 이거 처음부터 다시. 아, 아니네요.
이거 계속 이어서 하는 거잖아.
네, 아니네요. 자, 자리 잡으시고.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이씨, 아니, 작작도.
아, 나 안 했다고.
준비.
아, 아직, 아직, 아직.
시. 아니, 한 명은 내려가.
아, 왜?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내려가자.
가위바위보.
어, 아이씨.
오케이, 내려가.
음.
준비. 시작.
시작.
덤벼.
레디어.
빵빵. 우와!
레디어. 뜻, 뜻. 레디어. 뜻, 뜻.
배리어. 요즘 또 배리어를 좀 잘 쓰네.
레디어.
야, 성 만든다, 나는.
야! 기습.
어이씨. 잘 죽어.
와이씨, 왜 나만 날라가?
잘 죽어.
아니, 여러분 왜 저만 날라가죠?
<laughs> 나는 안전거리 유지했으니까 이제 이제 이번에는 성 만들기입니다.
뭔 성 만들기야?
진짜야.
응, 아니야.
자, 시작합시다.
나 안 죽는다고 저항 때문에.
전 여기 있습니다.
야, 이거 나 먹어.
이건 남아가
음, 리셋해야 돼.
성짓기.
성 안 지을 거야, 나는.
쓱.
난 이 성 폭파할게.
나 사실 성 안 지을 거야.
아, 뭔 소리야, 말이.
쓱. 아, 이거 안 돼, 이거. 고급 스킨 한번 쓰려고 했는데.
어, 뭐야. 야, 발판!
네, 이번에도, 이번에도 내려가고 싶은 사람이, 아니, 내려. 또 가위바위보에서.
잠깐만, 발판이 없어, 잠시만.
벌판이 뭐야?
발판, 씨.
말.
아니.
뭐?
아, 등.
신세, 미. 뭐야? 경험치병 저놈에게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푸슈! 잠깐만, 야, 이거 방금 삽이랑 갑, 곡괭이 준 거 보면 이거 그냥 폭탄 폭파 말고 그냥 싸워도 되겠는데?
가.
그냥 피브이피 해도 되겠는데?
음. 자, 가. 아, 잠깐만.
준비!
자리 선정 좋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공격 피해가 곡괭이가 돌렸나? 삽이 돌렸나?
가위가위.
들어봐야겠다. 일, 이. 곡괭이네.
가위가위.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오케이. 내가 올라가야지.
이거, 이번엔 폭탄 쓰기야.
아, 올라가야 돼.
폭탄 쓰기 없다.
폭탄 쓰기 없다. 콜. 올라가지 않는다, 난. 시작. 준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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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시작. 아.
다시 준비.
잠깐만, 야, 그러면 야, 배려 먹히겠네.
어.
배려 이제 짓는다.
시작.
배려 지, 지으라고.
찍고 있다.
아, 배려 짓, 아, 준비 시작했을 때 그건 배려 짓는 시간이었어?
어, 아니? 아니, 지금 시작이야.
어?
나도 그렇게 짓고 있어요. 오케이, 잘 봐.
이거 어떻게 짓게?
여러분, 저는 아, 안 지어. 남자는 돌진이다.
어? 너 돌진이야?
남자는 돌진이다. 눈뽕.
어.
응. 내가 만상되면 바로 덮쳐주지. 히히.
첩첩이.
바로 덮쳐주겠다.
윙, 윙.
돌격하라!
아직이야.
아니, 그딴 거 없다고.
덤벼.
준비.
시작. 덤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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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좋아.
형은 이럴 거면 왜 지어?
뭐야? 나 지금 죽는데?
아, 잠깐만, 스톱.
저항 빼야 돼, 저항 빼야 돼.
아니, 스톱. 난이도, 난이도.
아니도.
아이씨.
이럴 거면 내가 집을 왜 지었을까?
<laughs> 준비. 시, 아, 잠깐만. 교체하고 준비. 시작. 빰빰 빠라밤 빰빰 네.
봐라.
네 이름표 다 보인다.
진짜 보여?
여기.
아이고, 여기 있네.
음, 크릭이 해도 보이긴 보여, 이 방. 아, 잠깐만. 피가 거의 안 나네. 가라, 그럼. 야, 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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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이거 저항 빼야겠다.
응.
깨졌는데?
어?
깨졌는데?
때렸어. 내 손, 사람, 나 사람 얼굴에 내가 진짜.
야! 야! 야!
야,
때렸어! 야! 어, 뭐야? 때렸어? 있어?
폭탄
야. 폭탄 생각하지 마. 안녕하세요. 덤벼. 야!
야, 잠만요. 타임, 타임. 난이도, 야, 난이도, 난이도, 스톱, 난이도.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아!
아니, 난이도.
난이도.
아이씨.
저항 빼! 야, 저항. 저항은.
이치면 걸리는데. 야, 우리 야, 운명의 대결. 운명, 운명, 운명. 진짜 간다.
자.
바, 여러분.
어, 야, 이거 하게?
아, 세 칸.
오케이.
나 들어와라.
준비.
잠깐만, 잠깐만. 내 구도, 내 구도. 나 내 구도 줘.
준비.
잠만, 아직.
아, 진짜로.
이거 내 구도.
내 후레쉬 베리는 어디 갔지? 저건가 땅에 있는 게? 준비.
잠깐만. 준비! 아, 잠만! 이거 내 구도가 없어.
준비. 잠깐만, 너 지금 너 피 다 채워졌어?
어.
아니, 나 이거 피 이런데. 아, 졌어, 이거.
뭐? 비? 아,
피 좀 다 채워줘. 야, 야, 야.
됐냐? 됐냐?
어.
됐어?
어.
아니야, 일 말고 여러분 삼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잠깐만. 준비! 시작! 예! 아. 내가 내가 movie movie shake it back. 예! 네! 네! 함장님 질 수 없어! 비방 끝난 거 이겼습니다, 여러분.
어, 어.
음.
야. 왜? 다음은 너 폭탄 좀 주렴? 아, 이렇게 윤상님의 승리로.
아니, 아니 분명하지.
야. 어?
자, 영창님이
스코어가 더 많았으니까 근데.
네, 믿음이.
야, 근데 왜 영창이냐?
니도 아까 내 이름만 내 인생은 이거지.
군대 영창. 군대 영창.
야, 자 이제 폭탄발, 폭탄발 준비.
아니, 군대 영장인데.
잠깐만, 준비.
소리가 넘어간다, 넘어간다.
간간 간 간 간 간 아,
아, 군대라니 군대.
마늘 방어막.
벌칙!
잠시만요. 어, 여러분, 제가 정지된 지 모르고 지금.
뭐야?
아씨, 야, 야 정지돼 있었어.
진짜?
아, 쏴버렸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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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오, 뭐야 이거?
오, 엄청난 다이빙이다.
어, 뭐야?
아, 야, 야, 너 어디 있어?
나?
어, 여기 있구나. 아, 야, 야, 너 어디 갔어?
야, 뭐야? 야, 폭탄인데? 야, 폭탄. 야, 이거 티엔티 폭탄처럼 나 그렇게 날라왔어. 나 피 안 나.
야, 잠, 야, 사람, 야, 사람이 맞으면 안 달아. 야, 야, 우리 어디 팔래 이제?
야, 아무데나 파, 이거 그냥.
응?
그냥 아무데나 파, 그냥.
그래. 바이블레, 야, 알았어.
같은 곳에 파지 마, 같은 곳에 파지 마. 따로, 따로 파자.
바이브레이션, 으아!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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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았다.
어.
우와.
바이브레이션. 난 여기 쌓고 올라간다.
안 내려왔어. 근데 이게 티엔티가 나오는 게 신기하네.
난다. 요, command잖아요.
티엔티 자나요?
Command라고. 으레, 그 너무 걸려.
으아, 야, 야, 티엔티 하나를 지금 던지고 있는데 뭐야, 이게.
광.
근데 이게 티엔티가 아니라 그 엔더 수정인데?
어. 으,
난 자살포?
와, 저기야.
이거 근데 야, 파워가 엄청난데? 야, 정말, 아! 야, 어디 갔다.
야, 야, 여기서 떨어진다.
어?
야. 오, 야, 잠깐만, 야, 이게, 잠깐만, 야, 이게 게임인 줄 알았잖아.
우와, 뭐야. 야, 나 드디어 두 세트 쳤어.
어?
두 세트.
나 아직 십일 개 남았는데. 삼, 삼, 이, 일, 사. 와, 방칸에서. 다이코레이션.
야, 내가 위로 도, 그걸 하나 던졌더니 막 위에서 막 엔더 수정이 막 되면서 막, 막 내려오면서 막 터져.
나, 뭐야?
너, 너 방금 전에 뭐했니?
어? 땅 팠는데?
어. 땅파기, 야, 지구를 뚫어라 아니야, 이거? 지구를 뚫어라.
맞는데? 땅 파기, 지구를 뚫어라, 쾅쾅.
빠바바바방. 야, 근데 흙이랑 돌이 아니야. 이거 석영이야, 이거.
쾅쾅쾅쾅쾅쾅쾅.
우리 지금 석영을 뚫어라야.
예.
뭐야? 포쇼.
탕.
앙소.
맛있.
아, 이거 아니야?
너 어딨냐? 너를 만나야 되겠어요.
오빠. 왜?
어.
이거 총 세 개씩 던지면 렉 안 걸려. 두 개나 한 개, 세 개나. 근데 세, 세 개가 최대야. 뭐야, 나 지금 땅에 지금 던지고 있었어.
아, 네 개가 한도네. 어, 점프맵 하다가 죽었어. 아니, 진짜.
왜?
점프맵 하다가 죽었어.
왜 폭파당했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점프맵 하다가 죽었다고.
아, 점프받아 폭파당했어.
어. 으악. 뭐야.
너 어디서 계속 떨어지냐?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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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야, 나, 야, 나 이제 한 세트밖에 안 남았어.
아, 나 개 많이 남았는데. 야, 폭탄 팝니다!
이야. 푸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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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싱.
야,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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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지 마봐. 우리, 여러, 야, 우리 여기 들자, 여기.
어?
이런데, 이런데. 기둥, 기둥, 기둥. 저 기둥, 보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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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간.
네 개가 한도야. 이게. 알겠지?
오이씨.
네 개씩 놔라.
야, 야, 우리, 지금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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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씩 더. 내 걸려.
아니야. 아니면 세 개가 한도네. 네 개는 살짝 렉 걸려. 네 개는 렉이 걸릴 때도 있고 안 걸릴 때도 있다.
랜덤. 야, 야, 기둥도 다 뿌려.
진짜?
쾅쾅.
얘 이거 근데 야 이거. 어, 야, 야. 얘 이거.
여러분, 렉이 걸려요. 따다다당. 따다다단딴딴딴따라따.
뭐지?
와우, 야, 진짜 많이 들었다. 아, 여러분.
아, 이거 깻물 이거 폭탄 좀 꺼내야겠다 이거.
어.
다 떨어졌어. 오.
라라라라따따따 벌써 떨어졌네.
어.
내가 많이 꺼낸 거구나. 으아, 어. 난다요.
난다요는 뭐야? 요즘 유행어야?
아니. 으아, 참. 오.
뭐야, 하나 또 얻었어.
나 때문에.
뭐야?
왜? 죽었냐?
어. 왠지 모르겠지만 폭파당했어.
너 공간에서 떨어졌다고 때문에.
어, 폭, 폭파, 폭파당해서 왜 죽었지? 아, 폭파당해서 내려갔지. 아, 야, 진짜.
왜 나도 죽었잖아.
아니, 너 때문에 잡템 버리고 있는데. 아, 잡템, 아, 진짜, 씨.
어, 뭐야. 오케이, 또 들었죠. 내가 뿌리는 경로에 네가 있을 뿐이야. 아, 다 떨어져 버렸네.
너 그거 다 떨어졌어?
아니, 나 아직 한,
야, 이거 야, 폭탄 진짜 많이 꺼내야겠다.
나 세 세트 정도 남았어.
아, 그래, 진짜?
어.
나 이제, 나 방금 전에, 아까 전에 한참 다 썼는데? 아, 너 때문에 지금 잡템 다 얻잖아.
아니, 잡템? 무슨 잡템? 나도 버려야지. Up and down. 타이, 타이.
됐다.
아, 여러분, 자, 일 편 여기서 끝이고요. 자, 이 편에서 뵙도록 하죠.
네.